성령님의 운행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과 운행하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즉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탁월한 지식이나 언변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재물과 권력이 있다 할지라도, 교회 안에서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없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많은 소유나 직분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그르칠 수가 있습니다. 성령 없이 사역하고 성령 없이 일하고 성령 없이 목회하는 것은 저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성령님의 운행하심 안에 거할 때만이, 성령 충만함으로 살 때만이 영적 생명도 안전하고 신자다운 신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천지 만물은 삼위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실 때 성령님은 무엇을 하셨을까요? 오늘 성경 이렇게 묘사하고 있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혼돈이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토후라는 말인데요. 어떤 형체나 모양이 없다. 황량한 상태를 말합니다. 공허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보후인데 역시 아무것도 갖추어지지 않은 적막하고 무질서한 상태, 무가치한 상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성경에 나오는 광야죠, 광야. 광야가 그렇습니다. 제가 미국에 가서 그쪽 서부 지역을 갔는데 그냥 도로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끝도 없이 그냥 광야입니다. 광야. 그냥 뭐 제대로 나무 하나 못 자라고 그냥 요만한 풀 같은 거 그냥 듬성듬성 있는 정도. 그냥 척박하고 황량한 광야. 그런 상태가 바로 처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그런 상황이었음을 우리가 빗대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의 영, 곧 성령님이 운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운행하시다는 말은 알을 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포근하고 소정에 감싸 안고 있는 상태, 황량하고 무질서하고 혼돈과 공허로 깊은 어둠 가운데 상태를 성령님이 감싸 안으시기 시작합니다. 마치 어미닭이 알을 품고 그 다음에 새끼가 태어나듯이 성령께서 천지 만물을 이제는 창조하기 전에 품으시고 하나하나 질서 있고 가치 있게 아름답게 만들어 가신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곳에는 질서가 있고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자연을, 풍경을 좋아하시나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연이 좋잖아요. 자연을 보시면은요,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거기에 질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질서 속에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만물의 모습이죠. 그렇지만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는 곳에는 무질서, 또 혼돈, 공허, 깊은 어둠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성령님은 이렇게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 무의 소유를 창조하시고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질서 있고 아름답게 바꾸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삶도 성령님의 품 안에 안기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얼마든지 우리도 새롭게 변화될 수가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무가 유가 되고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이 질서 있고 충만하고 찬란한 빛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만 하려고 하면 잘 안 되잖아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해서 다 될 것 같으면 벌써 다 될게요. 그렇다고 되지 않습니다. 잘 안 바뀌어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할수록 이상하게 하나님께서 혼돈과 공허와 깊은 어둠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면 뭐가 열매도 잘 나타나야 되는데 그게 일부러 안 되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뭘 깨닫게 하시는 거죠? 아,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면 사람을 만든 게 나오는데요. 누가 만들었다고 말씀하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은 성부 하나님 한 분만을 의미할까요? 아니죠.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죠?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고만 그것만 보면 하나님의 한 분이 작품 만드신 것 같지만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 만들고, 그 말씀 모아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는 말씀 속에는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 만들고, 여기 포인트는 우리죠. 우리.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서 누구라고 하셨어요? 우리라고 하셨어요. 우리. 단수가 아니라 복수죠. 나 혼자가 아니라 여럿이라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말하는 우리라는 말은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와 누구와 누구시라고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인 것 같은데 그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성부, 성자, 성령으로 연합되어 있으시다. 삼위일체의 하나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은 이단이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정통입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죠. 성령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면 그 하나님이, 그 성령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말이죠. 하나님이 죽으셨다면 인간 세계, 지구 세계, 우주 세계 벌써 끝났어요. 얼마나 인간이 죄성이 가득합니까? 지금 정치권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은 저는 뭘 보냐면, 아, 인간은 다 죄인이구나. 죄성이 가득하구나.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도, 아무리 많은 것을 취하고 얻고 누려도 인간의 근본은 바뀌지 않는구나. 죄악들이 우글우글 되는구나 하는 것을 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성령님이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로 그만큼 어, 견디고 질서가 유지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성령 지금도 보이지 않지만 살아 역사하고 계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 교회 사역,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역사하는 거죠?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 역사하시고 운행하시면 그 사람은 살아있는 거고, 성령님 역사하지 않으면 혼돈과 공허와 깊은 어둠 가운데 있는 상태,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상태로 사는 것입니다. 성경 맨 처음에 누가 등장하시죠? 하나님 등장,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만이 딱 등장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으로 등장하죠? 천지를 만드신, 우주를 만드신 분으로 등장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천지 만물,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공허를 충만으로 채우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이 없으면 다 어떻다는 거예요? 이절에 나와 있는 대로 혼돈과 공허와 깊은 어둠으로 가득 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이 없으면 결국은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는 진짜로 혼돈과 공허와 깊은 어둠으로 가득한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건져내시는 분이 누구예요? 우리 인간의 노력과 행위로는 안 됩니다. 다 죄인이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건져주셔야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이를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혼돈과 공허와 깊은 어둠, 흑암의 수면 위에 운행하셨던 성령께서 내 인생 속에 들어와 운행하시게 되면 죽은 영혼이 살아나게 되고 무의 인생이 유의 인생이 되고 공허한 인생이 충만한 인생이 되고 없는 인생이 있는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세상 것만 구하며 사는 것은 죄악이고 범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이 사실을 알면서도 여전히 세상 것만 말하고 세상 것만 구하며 산다? 그 사람은 하나님을 알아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죠.
세상 것만 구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것을 구하기 전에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내 영혼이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내 인생이 질서 있고 충만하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하나님께 천지를 창조하실 때 성경에 등장하는 처음 상태는 어떠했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습니다. 혼돈, 공허, 깊은 흑암, 이런 단어를 보면서 무, 무엇이 상상되십니까? 뒤죽박죽 엉망진창이죠. 저 인생을 뒤돌아보면 예수님 믿기 전에 저의 삶은 뒤죽박죽 엉망진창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스물여섯에 예수님 믿었거든요. 그 이전의 삶은 분명히 나이는 젊잖아요. 젊음 얼마나 좋습니까? 열정과 패기, 도전 막 그런 게 떠오르지만 사실 저는 예수님 믿기 전에 엉망진창 뒤죽박죽이었습니다. 열심히 살았어요. 제가 말, 말씀드린 거는요, 겉모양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저 열심히 살았습니다. 모범적으로 살았습니다. 어딜 가나 인정받았어요. 그런데 내 안을 들여다보니까 뭔가가 엉망진창, 뒤죽박죽, 만족스럽지가 못해요. 깔끔하지 못하고 뭔가가 채워지지 않는 인생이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남들 볼 때는 인정해주고 괜찮은 삶을 사는 것 같지만 저는 마음속에 어둠이 있고 그늘이 있고 수심이 있고 슬픔이 있는 그런 인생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이루면 괜찮겠지. 내가 좀 많이 벌면 괜찮겠지. 그래서 그 길을 쭉 갑니다. 근데 그 길로 가도 거기에 가면 또 누수가 있어요. 뭔가 새, 뭔가 김이 빠지고 바람이 빠지는 걸 느껴졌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아시면서도 여전히 하나님 자녀가 세상 것만 꿈꾸고 있다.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계속 누수가 새고 물이 새고 바람 빠지는 걸 느끼게 될 것입니다. 거기 가봐야 별거 없습니다. 거기 가서 또 그런 거 얻어봐야 별거 없어요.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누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런 것들을 얻고 취하고 누려도 그 마음속 여전히 어때요? 여전히 이절 말씀대로 공허와 혼돈과 깊은 어둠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지금보다 더 좋은 여건과 환경 속에서 일을 하고 돈을 벌었지만 행복하지 않았어요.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가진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뭐 알아주는 것도 하나도 없지만 저는 지금이 좋아요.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그때 이십 대로 돌아가라면 저는 절대 안 돌아갈 거예요. 여러분이 볼 때는 참 이해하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제 안에 예수 믿은 다음에 성령님이 임하셨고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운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은요, 제 영혼이 질서가 있고 삶이 잡혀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그냥 만족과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 만족감, 행복감 누가 주시는 걸까요? 내가 뭘 막 하면은 그게 생길까요? 아니죠. 오늘 말씀을 근거로 생각하셔야 돼요. 성경 안에서 생각하는 훈련하셔야 됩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유가 없어요. 뭐가 돼서 뭘 갖추어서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성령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제 안에 성령님 역사하시고 운행하시니까 성령님이 만족감을 주시고 행복감을 주시고 그냥 감사하고 그냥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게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영원한 천국에 가는 것 그 정도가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성령을 부어주시기로 약속하셨다니까요. 그러기 때문에 뭘 누리라는 거예요? 성령님을 누리라는 겁니다. 오직 성령 안에서 성령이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며 살라는 것입니다. 돈 많이 벌어서 누리라는 게 아니에요. 자꾸만 헛다리 짚으면 큰일 납니다. 지금 내가 성령의 충만함, 성령님의 운행하심을 누리지 못하면 그러면서 맨날 돈만 구하고 하나님 앞에 뭐 달라고 그러고, 그것은 예수님 믿는 게 뭔지 아직도 모르는 거죠. 먼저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님의 운행하심을 누리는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돈도 주시고 능력도 주셔야 사고를 안 치고 하나님대로 살게 되죠. 이게 안 된 사람한테 돈 주시고 능력 줘봐야 그거 가지고 사고치고 말썽 부린다니까요. 그래서 안 주시는 겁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엉망진창 뒤죽박죽 인생이 질서 있고 충만하고 아름다운 인생이 될 때 그제서야 비로소 우리의 삶에 만족과 행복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절 말씀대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는 상태로라면 그걸 보고 가치가 있다고 말할 수 있나요? 전혀 가치가 없죠. 전혀 가치가 없는 상태에서 누가 일하고 계셨죠? 성령님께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일하시면, 성령 내 안에서 마음에 운행하시면 무가치한 것이 가치 있는 것이 되고, 못난 것이 잘난 것이 되고, 무능력자가 능력 있는 자가 되고, 쓰레기 같은 인생이 보물 같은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 창조주라니까요. 성령님은 창조하십니다. 뒤죽박죽 엉망인 상태를 창조해 가시는, 질서 있고 아름답게 창조해 가셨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운행하시다는 말씀은 뭐 무슨 의미가 있다 그랬죠? 품다, 안다라는 의미가 있다 그랬잖아요. 성령님이 운행하시고 품으시는데 아름다워지지 않고 질서 있지 않고 충만하지 않는다? 그거는 뭔가 자기 자신에게 잘못이 있는 거죠. 성령께서 이렇게 품어 안으신 결과 어떻게 나타났죠? 창세기 일 장 삼 절 이하의 말씀 보면 빛이 있으라 하면서 빛이 생기면서 질서 있게 아름답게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사를 한마디로 보면 질서입니다. 질서.
하나님께서는 무질서한 걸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건강하고 안정된 권위와 질서를 깨뜨리는 걸 싫어하십니다. 지금 우리나라 전국이 굉장히 불안정하잖아요. 혼란스럽잖아요. 이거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뭔가 지금 뭐가 깨지고 있는 거예요. 법이 깨지고 원칙이 깨지니까 혼란 그 자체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질서. 무질서한 것을 질서 있게 바로잡으시는 분이에요. 질서가 있는 가운데 아름다움이지 무질서한 가운데 있는 아름다움은 주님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어떻게 질서를 잡으시죠? 성경 보시게 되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 이런 식으로 질서를 잡으시죠. 그래서 창조시를 따라서 인간이 사는 일주일은 며칠이에요? 칠 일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계획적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고 아주 질서 있게 계획적으로 차근차근 하나하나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 가신 것을 하나하나 보시면서 좋아하셨어요. Good. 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십이 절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십팔 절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십일 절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십오 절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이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신 후에는 어떻게 표현하시죠? 삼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Very good. 다시 말하면 그때 일하셨던 성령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똑같이 일하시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Good이에요. Good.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면 good이 된다는 거죠. Very good이 될 수 있습니다. 외적으로는 당장에 표가 안 나죠. 겉모양은 똑같은 김방수여도 그 속이 바뀝니다. 그 속이. 속이 편해야 다, 다 편한 거 아니에요? 그 속이 질서 있고 아름답게 바뀌어갑니다. 제가 요즘 상담, 상담 공부를 하잖아요. 방학인데도 쉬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잖아요. 모르셨어요? 상담의 목적이 뭔지 아십니까? 상담. 한번 생각해 보시죠. 상담을 왜 할까? 우리 목사님이 왜 그렇게 상담을 공부를 하는 것일까? 상담은 들어주는 거 아니야? 위로해 주는 거 아니야? 공감해 주는 거 아니야? 뭐 그런 거 다 상담에 포함되어 있지만 목적은 아닙니다. 상담의 목적은 상담을 받으러 온 사람, 곧 내담자의 마음의 힘을 키워주는 거예요. 그냥 떠먹여주잖아요. 또 다른 상황 되면 또 거기서 헤매고 있어요. 마음의 힘을 길러줘서 단단하게 만들어서 어디에 놔도 상처받지 않고 상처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게 상담입니다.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가 아니고 본인 스스로 옆에서 코치만 해주는 거죠. 본인 스스로 진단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회복 탄력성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회복 탄력성. 회복 탄력성을 길러주는 게 상담이에요. 마음의 회복 탄력성. 우리한테는요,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려운 고난이 왔으면 그거를 빨리 회복하는 거죠. 빨리 회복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 그게 상담의 목적입니다. 이 회복 탄력성의 대표적인 곤충이 있는데요. 그게 뭔지 아세요? 메뚜기와 벼룩입니다. 메뚜기와 벼룩. 메뚜기 길이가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잖아요. 근데 이 메뚜기가 제자리에서 팍 뛰면은 자기 몸의 여섯 배를 점프합니다. 이십 센티미터를 뜁니다. 벼룩은 이 밀리미터밖에 안 돼요. 눈에 안 보여요. 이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데 요것이 하나 아주 작은 곤충인데 한번 딱 뛰면은 자기 몸의 백 배, 이십 센티미터를 뛰게 된다고 합니다. 항상 우리가 날아다닐 수도 없고 항상 잘 될 수도 없습니다. 다시 뛰어오르는 게 중요한 거죠. 인생의 어려움과 고난의 시간은 낙심과 절망의 시간이 아니라 다시 높이 뛰어오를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내 힘만으로 쉽지 않죠. 내 노력만으로 어렵습니다. 해도 안 되는 걸 느끼거든요. 내가 잘한다고 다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열심히 한다고 환경이 다 조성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내 마음속에 성령님이 운행하시면 메뚜기처럼 뛰어오르는 인생을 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 자녀의 특권이에요. 그래서 뭐가 안 되고 안 되고 뭐 되고 안 되고 뭐가 되는 것 같은데 안 되고 이게 아니고 그것 때문에 막 낙심하고 막 그것 때문에 일희일비하고 그런 게 아니고 그건 나중 문제입니다. 먼저 내 마음속에 있는 혼돈과 공허와 깊은 어둠이 제거되고 질서 있고 아름답고 충만한 상태로 바뀌어야 됩니다. 외적으로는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도 내 마음에 질서 있고 아름답고 충만한 상태로 바뀌어야 됩니다. 이게 돼야 무슨 사역을 하고 무슨 일을 해도 신바람 나게 하죠. 마음이 죽어 있는데 뭐, 뭐 일하고 사역한다고 뭐가 되겠어요? 이게 안 되는데 무슨 신바람 납니까? 그냥 짜증나고 신경질 나고 막 열받고 화나고 막 답답하고 귀찮고 막 그런 거죠. 오늘 말씀 보면 성령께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우주 만물을 품어 안으시니까 최상의 걸작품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이 성령님의 운행하심 안에 거하면 내 인생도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내 인생도 성령님의 운행하심 안에 거하면 최상의 작품으로 거듭나게 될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지금 비록 내 인생이 뒤죽박죽 엉망진창일지라도 성령님의 운행하심 안에 거하면 다시 새롭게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까?
아멘.
내가 좋은 남자, 좋은 여자 만나면 바뀌겠지? 그게 바로 함정입니다. 그게 아니라니까요. 어둠끼리 만나봐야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요? 더 깊은 어둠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노랫가락에 맞추면 안 됩니다. 영화, 드라마 같은 로맨스 너무 많이 보지 마세요. 환상적인 거 보지 마세요. 그러다가 어둠끼리 만나서 어둠이 더 깊어지는 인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를 만나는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빛의 자녀가 빛의 자녀 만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빛과 빛이 만나야 결혼 생활도 환해지고 밝아지죠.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겉으로 보이는 어떤 세상적인 성공, 거기에 정신 팔려서 그런 기준의 사람 만나봐야 어둠과 어둠 만나서 뭐가 일어나겠어요? 스파크, 충돌 일어나는 거죠. 갈등이 일어납니다. 어둠과 어둠이 더 깊어지게 됩니다. 그게 아니고 진짜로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분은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 만나는 것이 가장 very good.
아멘.
결혼도 그렇고 어떤 사업도 그렇고 어떤 일도 그렇고 어떤 만남도 그렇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을 만나야 거기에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고 상승작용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 충만한 사람이 어둠 만나면 힘들다니까요. 그렇지만 이미 그렇게 되셨다면, 바꿀 수도 없고 물릴 수도 없다면 많이 기도하셔야 돼요. 굉장히 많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죽기 살기로 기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말씀 통해, 찬송을 통해, 성도와의 교제를 통해 은혜 받아도 어둠 만나면 싹 빠져나가요. 계속 내 심령을 성령으로 채워야 됩니다. 예전 하던 방식으로 안 됩니다. 내가 분명히 은혜 받고 내 마음이 성령님으로 채워져서 참 기분 좋았는데 이상하게 누구를 만나고 또 무슨 일하면 자꾸만 너무 힘들다. 그거는 다른 방법 없습니다. 내가 그 사람 바꿀 수 있겠어요? 내가 환경 바꿀 수 있나요? 잘 안 바뀌어요. 잘 못 바꿔요. 조금 바뀌는 것 같죠? 신용은 내지만 금세 옛날로 돌아갑니다. 또 섭섭하게 만들고 상처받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또 옛날 그대로 돌아가요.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죠. 남을 바꾸고 환경을 바꾸려고 하기 이전에 나를 바꿔야 됩니다. 성령 충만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기도해야죠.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근데 사실 기도 시간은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닙니다. 기도 얼마나 해야 돼요? 몇 분 하면 돼요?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기도는 정해놓을 수가 없어요. 각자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반 공기만 먹어도 배부르대요. 근데 어떤 사람은 한 공기를 다 먹어야 배부르고요. 어떤 사람은 두 공기, 세 공기를 먹어야 배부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사람은 한 시간만 기도해도 되는데 어떤 사람은 한 시간 갖고 안 돼요. 두 시간 해야 채워지고 어떤 사람은 두 시간도 좀 부족해. 세 시간에 채워지고. 기도 시간은 천편일률적으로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 기도할 사람이 삼십 분 기도하면 힘들어요. 두 시간 기도할 사람이 한 시간 기도 힘듭니다. 세 시간 기도할 사람이 두 시간 기도 힘들어요. 각자마다 기도의 분량이 다 다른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이 정도는 기도해야 되겠다 생각되면 그만큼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에 보면 최소한의 기준이 뭐라 했어요? 한 시간, one hour라고 그랬어요. 매일 한 시간 이상 나는 이 정도는 기도해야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다는 그만큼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 수가 있는 거죠.
아멘.
그래야 주님 모르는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가 있는 거죠. 얼마나 세상에 어둠이 잡혀 있습니까? 세상 바라보세요. 다 어둡잖아요. 얼마나 흑암에 잡혀 있어요. 얼마나 무질서하고 혼돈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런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려면 내가 계속 성령 충만 받고 성령 충만 구하지 않으면 안 된다니까요. 내 힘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아멘. 성령 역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그 사람한테 넘어가는 게 아니고 그 사람한테 미혹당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을 끌어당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당기는 힘이 우리 안에 없잖아요. 아멘?
아멘.
내가 뭐 욕을 하고 성질내서 그 사람 강제로 당기면 같이 망가지잖아요. 같이 망가지고 싸우잖아요. 성령 역사해야 됩니다.
아멘.
성령 역사하시면 그냥 뭐 내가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성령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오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하셔야 되지 내 열심 욕심으로 하는 것은 안 돼요. 야망 안 됩니다. 그러면 같이 망가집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셔 변화가 일어나고 새롭게 되고 질서 있게 됩니다.
아멘.
내 인생의 캄캄한 어두움과 절망도 성령 안에 님의 운행하심 안에 거하면 찬란한 빛의 인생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멘.
지금 우리나라도 한국 교회도 우리 가정도 우리 자녀도 결혼과 학업과 진로의 문제도 부부 사이의 문제도 직장이나 사업의 문제도 질병과 건강의 문제도 성령님이 운행하심 안에 거하면 질서 있고 아름답고 충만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님 운행하셔야 돼요.
아멘.
성령 역사하셔야 됩니다.
아멘.
성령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멘.
그게 우선입니다. 자꾸만 뭐 한다고 생각, 뭐 한다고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 있잖아요. 큰일 나요. 그거는 예전 사람이잖아요. 옛 사람이잖아요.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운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안 될 것도 되고 무에서 유가 창조될 거 아닙니까? 내 열심과 노력으로 다 된다고요? 누가 그래요? 그러면 다 성공했게요? 그런 성도는 하나님께서 일부러 안 되게 하셔야 돼요. 자기 입으로 안 되는구나, 성령 역사해야 되는구나, 그걸 스스로 인정할 때까지 하나님이 안 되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시고 운행하셔야 이제라 뭐라도 이제 들어붙는 거죠. 성령이 강하게 역사에 뭐가 들어붙기 시작합니다. 자석이 있잖아요. 자석. 자석이 힘이 없는데 쇠가 붙겠어요? 자석이 힘이 강해야 일 미터 전방에 있는 그 쇠붙이가 달라붙는 거죠. 아멘. 나는 가만히 있어도 달라붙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힘이 누구예요? 성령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님의 역사와 운행하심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성령님의 역사와 운행하심이 없으면 사실 우리는 육체에 불과합니다. 고깃덩어리에 불과해요. 짐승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성령님 역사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됩니다. 내 영혼이 새로워지고 변화되어지고 가치 있고 질서 있고 충만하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멘.
그럴 때 내 영혼의 만족과 행복이 있고 그 상태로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되는 거죠. 지금 내 마음 상태가 지옥이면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내 마음이 천국이면 천국으로 가는 겁니다. 이 땅에서 내 영혼이 천국을 누리며 살다가 천국에 가는 게 정상인 줄 믿습니다.
아멘.
어쩌 저런 모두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깊음 가운데 살던 인생이 진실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 역사하시고 운행하시는 인생, 질서 있고 아름답고 충만한 인생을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